빈자의 하늘, 천상병과의 대화. 여, 오랜만일세 친구여. 어떻게 지냈는가? 글쎄, 바지가 헐렁거려 세상살이가 거북했네 그려. 어디 세상은 조용하던가? 말 말게. 눈이 커서 그런지 새벽마다 조각만 펴들면 무서워서 죽을 뻔했네. 그럼 산간에다 선방이나 차리고 신기궐에 사나 애우려나? 아닐세. 그런 한가한 이야기는 말게. 지금은 그런 수사학을 펼칠 때가 아닐세. 눈썹 끝에 매달린 저 빈자의 평화 때문에 나는 도무지 잠을 이룰 수가 없었네. 음악이나 듣겠네. 자넨 음악을 들으면 희망이 우러난다면서? <laughs> 바흐나 브람스를 만나면 온통 하늘은 내 것이네 그려. 거기다 시벨리우스의 협주곡을 들으면 허리 끝에서 쌓이는 행복을 느끼네. 관식이, 봉우, 현우는 언제 만났나? 저기 육모종에서 조용히 쉬고 있지. 그럼 시는 계속 쓰겠나? 요즘 자네 시를 읽는 재미가 있더군. 이 어두워가는 시력으로라도 시를 써야지. 그래야지 겨우 살아남을 수 있을 것 같아. 자, 술이라도 한 잔 나누고 헤어질까? 사양하겠네. 어디 술맛이 제대로 나야 말이지. 오늘은 귀천에서 낮잠이나 실컷 자겠네.